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에 나와 있고요. 오늘 첫 번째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현장은 용인시 수지구 고기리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지금 이 집 테라스에 잠깐 앉아 있는데 이 뒤쪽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안쪽으로 좀 들어오기는 하는 이제 고기리 유원지 안쪽에 있기는 하지만 일단 오시면 정말 이렇게 넓게 트여진 이런 산과 뭐 이런 경치, 좋은 경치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 번쯤 와보실 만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주변에 또 맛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촬영하기 전에 이 근처에서 뭐 맛있는 점심을 먹고 그리고 올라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아래쪽에 건너편에 낙생지구, 네, 새로 지금 택지개발지구가 선정되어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용인 서울간 고속도로 그 IC도 여기 이제 다 되어 있죠. 그래서 바로 내려가면 제일 먼저 나오는 역은 동천역, 신분당선 동천역, 그리고 분당선 미금역까지 이렇게 접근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송우강공사 쪽으로 나가서 서판교 쪽으로 진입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있고요. 일단 현장 보시면서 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위치한 총 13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 특이하게 보일러실이 지금 벙커 주차장 옆에 마련되어 있고요. 주차는 2대 가능하도록 벙커 형태로 되어 있고 전동 셔터도 설치될 거고 이쪽에 문도 달아드릴 겁니다. LPG, 이제 충전식 LPG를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다 연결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에 대문을 설치해 드릴 겁니다. 지금 현재 공사 중이라서 대지 면적은 87평, 도로가 16평 포함되어 있고요. 실사용 면적은 47.8평, 전체 주차장까지 포함한 연면적은 60평 정도 나옵니다. 올라오는 계단은 포천석으로 되어 있고요. 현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관 들어가면 중문 열고 들어가기 전에 방하고 욕실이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제 1층에 있는 방이죠.
창호는 전체적으로 LG 지인 시스템 창호를 사용합니다. 저쪽 신발장은 여기 지금 앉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부분하고 여기를 열면 안쪽 공간이 넓어서 신발이나 뭐 이런 거 수납하시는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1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네, 샤워 가능하도록 마련이 되어 있고요. 1층에 방이 있으니까요. 스틸프레임 3연동 중문 열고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앞쪽에 이렇게 작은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들어오면서 손 씻고 안으로 들어오시기에 그렇게 좀 배려가 돼 있는 부분이고요. 사실 없어도 관계없는데 추가로 하나 더 설치를 한 그런 느낌입니다. 1층에는 보셨던 방하고 욕실, 그리고 주방, 거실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예, 싱크볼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콘센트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후드도 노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이제 뭐 11자 형태로 보시면 되는데 냉장고 2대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장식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그릇이나 이런 것들 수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 문을 열어보니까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환기창, 그 다음에 보조 또 싱크대가 되어 있는데 지금 요것들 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입니다. 아예 설치가 돼 있을 거예요. 이제 오시면. 네, 보조 싱크가 이렇게 안쪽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다용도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뒤쪽 테라스는 이제 사용하시기 편리하도록 데크하고 스카이 어닝이 다 설치되어 있고요. 뭐 이렇게 간단하게 대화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은 지금 전망을 최대한 살려서 거실 창문이 저렇게 기역자로 연결돼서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 테라스가 굉장히 개방감도 있고 전망도 좋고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앞쪽으로 보이는 공터에 한 줄로 집이 더 들어올 예정입니다. 벙커 없이 지상 주차하는 집들인데 이런 형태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5세대가 들어오겠죠. 거실 아트월 아래쪽으로 하얀색 대리석 같은 경우에 이태리 수입 대리석이라고 하고요. 계단 폭도 좋고요. 목재도 멀바우 하드우드를 사용해서 탄탄한 느낌을 줍니다. 2층에 올라오면 방 2개와 욕실이 자리하고 있고요.
2층부터는 바닥은 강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방 같은 경우에 층고가 조금 높게 돼 있죠. 천장 지붕 모양을 그대로 살려서 층고가 좀 높게 돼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창호는 LG 지인 시스템 창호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틸트로 환기용 이렇게 열어놓은 모습이고요. 한쪽 벽에 이제 수납과 소파를 겸하는 이런 걸 만들어 놨네요. 약간의 스킵 플로어처럼 세 칸을 더 올라가서 안방이 나오는데요. 네, 이쪽에 이제 보이는 욕실은 잠시 후에 안방 쪽에서 보도록 하고, 여기를 독립된 방으로 보기에는 조금 그렇고요. 안방 들어가기 전에 전실이라든지 아니면 서재 같은 걸로 활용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지금 요 책상과 책장도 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이고요. 이 방에서 단독으로 연결되는 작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천장도 아예 마감이 돼 있으니까 비 오는 날 밖에 나가서 잠깐 바람 쐬는데도 크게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전망이 되게 좋습니다. 저 앞쪽으로 다 주택단지고요. 지금 요 방은 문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거쳐서 안방으로 들어가실 수 있도록 여기에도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단 메인 룸 같은 경우에 여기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 하나 돼 있고요. 공간 자체가 이제 침대 놓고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닌 걸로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지금 여기 얼핏 보이는 욕실과 옆쪽에 드레스룸이 넓게 돼 있어서 공간 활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오픈형 시스템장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지금 LG 스타일러, 요것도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입니다. 네, 안방 욕실인데 이제 저 옆에 방이 하나 더 있으니까 공용처럼 사용하시기에 문이 두 개가 돼 있고요. 목욕탕급으로 아주 면적이 넓습니다. 그래서 욕조도 돼 있고 지금 샤워 공간에서 물 넘어오지 않도록 이렇게 턱이 마련돼 있고요. 멀어서 물이 튈 것 같진 않은데 정 불안하시면 샤워 커튼 정도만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변기는 다 비데 일체형으로 돼 있고 리모컨 작동하는 제품으로 설치가 돼 있네요. 네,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은 욕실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넓은 다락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이 넓은 멀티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고도 천장 모양을 잘 살려서 예쁘게 나와 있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되어 있고 또 테라스가 하나 더 있죠.
그 위쪽 테라스 사용하시기 좋으라고 이렇게 보조 싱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저 앞쪽으로 보이는 데가 이제 무슨 교수 마을이라고 하는데 어디 교수님들이 모여서 집을 지으신 것 같아요. 생긴 지는 좀 오래된 동네고요. 네, 이 공간은 정말 널찍하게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처럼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위에도 이렇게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시다고 하면 문을 달아서 독립된 원룸처럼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이 집은 방 3개, 그리고 멀티룸, 욕실 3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테라스 3개 있고요. 차고까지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3층짜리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네, 첫 번째 현장 보셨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동안도 손님들이 계속 오셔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이제 요리조리 피해 다니느라고. 도저히 안 되겠어서 지금 이제 차로 내려왔고요. 여기 이제 지금 보신 집들 앞쪽으로 한 줄이 더 들어오는 그런 형태로 나머지 단지가 이제 마무리될 예정이고요. 생각보다 와보니 굉장히 괜찮습니다. 아주 조용한 동네는 아니긴 합니다. 이제 주변에 워낙에 맛집이랑 뭐 이런 가게들, 카페랑 이런 것들이 많아서 이 유동인구는 굉장히 많은 동네긴 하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생각해보면 집 앞에 남들 가기 와서 줄 1시간 반씩 쓰는 그런 맛집들이 있으니까 집에서 <laughs> 번호표 뽑아가지고 시간 맞춰서 나가서 <laughs> 식사를 하셔도 괜찮은 그런 것 같고요. 의외로 하여튼 경치도 좋고 되게 집도 지금 그런 경치를 잘 살려서 만든 그런 집이라 잠깐 앉아서 이제 차를 한 잔 얻어 마시는데 굉장히 힐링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쫓겨나서 차로 내려왔으니까 얼른 이동해서 두 번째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분당하고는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사실 여기에 이 현장이 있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직접 와서 이 집 안에서 밖에를 내다볼 때는 정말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도 view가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지금 무슨 조명을 이렇게 쓴 것처럼 뽀샤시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자, 필터를 쓴 게 아니고요. 말 그대로 지금 이 채광으로 인한 자연 조명빨입니다. 더 좋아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이렇게 엄청난 창문 개수와 채광과 이 반짝임과 view를 자랑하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날씨도 좋아서 정말 좋은데요. 뭐 더운 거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 잘 들고 바닥이 이제 폴리싱 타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비쳐가지고 조명이 굉장히 엄청난 조명을 쓴 것 같은 그런 효과를 <laughs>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뒤쪽으로 보이는 건 주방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로 된 2층 집입니다. 깔끔하게 딱 2층으로 떨어져 있고요. 네, 방은 3개고 욕실도 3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은 뭐 마당도 널찍하고 대지가 지금 알땅이 100평이거든요. 굉장히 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신현리에서 분양가는 7억 4천이면 이 정도 땅 크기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초등학교랑 중학교를 뭐 걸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깝진 않아요. 10분은 조금 넘게 걸어야 될 것 같기는 하지만 어쨌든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런저런 모든 조건들을 떠나서 지금 이 정도 경치와 개방감은 진짜 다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엄청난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현재 두 세대가 지어져 있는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 포함해서 총 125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40평 정도 나옵니다. 대지가 크다 보니까 굉장히 마당도 넓고요. 네, 가스는 LPG 그리고 상하수도, 오폐수구 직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건물의 외관상 봤을 때 창문이 굉장히 많고요. 현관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무늬는 목재처럼 보이는데 타일이고요. 왼쪽으로는 신발장 두 칸이 되어 있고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허리장이 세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 신발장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문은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이제 망입유리 들어가 있고요. 1층에는 거실, 주방, 방, 그리고 욕실, 세탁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1층 지금 거실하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비앙코 패턴으로 되어 있는 폴리싱 타일이 되어 있고요. 벽체랑 천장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개방감과 이 창문의 개수를 자랑합니다. 채광도 정말 좋고요. 지금 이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조금 늦은 넘어가는 시간대라서 해가 서쪽에서 들어오고 있죠. 집이 남향집입니다.
거실 주방 한 공간으로 연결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하나 되어 있고요. 건물 주변으로 이렇게 데크가 이 뒤쪽까지, 앞에서부터 뒤쪽까지 디귿자로 다 연결이 돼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경치도 좋고요. 주방은 저기 지금 11자로 아일랜드 조리대가 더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저기 지금 전기 사용하실 수 있는 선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두 대는 여기 바로 들어갈 것 같고요. 저기 보시면 이 계단 쪽을 이렇게 활용을 한 모습이 보입니다. 네, 싱크 한샘 제품이고 하이브리드 3구 인덕션, 후드 전부 다 한샘 제품입니다. 이렇게 창문이 많은데 또 이 와중에 주방에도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고요. 네, 바닥에 비앙코 폴리싱 타일이 주방 벽 쪽까지 다 타고 올라간 모습이라 통일감을 주고 좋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전기가 여기 마련되어 있죠. 네, 주방을 11자로 만드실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에다 식탁을 아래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앞뒤로 지금 여기 디귿자는 거의 창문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 한 군데만 이제 TV를 설치하시게 벽이 되어 있고요. 이런 집은 진짜, 네, 뒤쪽으로도 데크가 다 연결되어 있죠. 주방 쪽에서 나갈 수 있도록. 굳이 벽에 TV를 달지 않아도 이렇게 스탠드 방식으로 다리 길게 세우는 TV 같은 거, 그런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지금 모든 창호들은 다 LG 지인 제품으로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살짝 계단 3칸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주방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들은 다 바닥은 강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1층 첫 번째 방이고요. 이 방도 지금 저렇게 창문이 시원하게 나 있죠. 마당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열리는 창 외에도 이렇게 지금 픽스 창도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마당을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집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창호들은 전부 다 삼중유리로 되어 있고요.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욕실이고요. 욕실이 이제 크기가 크지는 않은데 어쨌든 1층에 방이 있으니까 뭐 그래도 샤워는 가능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고, 지금 주방 쪽 보셨을 때 따로 다용도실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금 수도랑 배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세탁기랑 건조기 두 개 쌓아 올리셔도 공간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세탁실로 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안쪽에다가 수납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집은 2층 집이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멀바우 집성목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계단 폭도 좁지 않아서 올라가는데 어려움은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2층 집이니까 조금 부담이 덜하죠. 2층으로 올라오시면 지금 이렇게 작은 공용 공간, 근데 정면으로 또 창문을 냈죠. 이 창문을 정말 너무 사랑하는 분이 <laughs> 지은 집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너무 좋아요. 근데 2층에 이제 요게 중간방입니다. 1층 방은 조금 작은 방이었고, 여기 이제 좀 중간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창문을 아주 멋지게 내놨습니다. 그리고 이 창문 앞쪽으로 아주 작지만 어쨌든 사람 한 명 정도는 이렇게 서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발코니가 되어 있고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긴 뭐하지만 흡연자를 위한 발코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 방에도 이제 욕실이 있는데 욕실이 좀 특이하게 되어 있죠. 이 공간을 이제 파우더룸 개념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세면대는 건식으로 밖으로 나와 있고요. 욕실 안쪽을 들어가면 이게 모양이 좀 특이합니다. 폭이 좁고 길어요. 그래서 이쪽으로는 변기가 보이고 이게 전부인가 했는데 보니까 이 문을 들어와서 닫으면 이렇게 앞쪽으로 공간이 또 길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샤워 가능하시도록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한 명 들어가서 샤워하는 거는 크게 무리 없어 보입니다. 제가 들어가 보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 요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행거 같은 거 정도, 이거 오픈형 시스템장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행거 정도만 설치를 하셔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어도 방이 좀 넓으니까 옷장 같은 거를 좀 바깥쪽으로 내놓고 쓰셔도 관계 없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되어 있고, 구조가 좀 특이합니다. 이게 지금 어수선함을 좀 가리려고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기역자로 이쪽 벽이 되어 있어서 아마 저쪽 벽에다가 침대를 딱 붙여서 놓으라는 그런 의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자고 일어나서 침대에서 몸을 딱 일으켰을 때 이 정면에 이 전망이 싹 보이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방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이 좀 넉넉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오픈형 시스템장 같은 거를 디귿자로 설치하셔서 쓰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 여기는 뭐 작은 화장대를 놓으시거나 아니면 서랍장 같은 거 놓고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안방에 욕실, 네, 여기 좀 스위치도 다 특이한 애들을 설치를 해놨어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는 이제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안방 욕실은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포세린 타일인데 이제 그레이색으로 쫙 전부 다 통일을 시켜 놓으니까 굉장히 무게감 있는 중후한 느낌이 나고요. 네, 샤워기는 저쪽에 별도로, 이쪽에는 욕조. 그래서 면적이 넓어서 무슨 목욕탕 같은 느낌도 좀 나고요. 그런데 또 재밌는 건 지금 이 욕실의 창문이 3개가 나 있습니다. 창문을 너무 좋아하는 분이 지으신 집인 것 같아요. 예. 어찌됐건 방에서도 이런 경치를 볼 수 있다는 거는 정말 굉장한 일이죠. 아래쪽 마당도 굉장히 넓어서 정말 답답함은 없습니다, 이 집에. 네. 지금 요 특이한 모양으로 여기가 이제 바 형태로 설치가 돼 있습니다. 어떤 용도로 활용하실지는 뭐 개인적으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이 또 계시겠죠. 내 집이다 싶으면 그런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런 개방감은 전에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채광이나 개방감은 정말 최고인 것 같고요. 네, 이 집은 방 3개, 욕실 3개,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은 별도로 없고 대신 세탁실이 하나 되어 있고요. 테라스는 이 데크가 집 주변을 둘러서 디귿자로, 그리고 잔디마당이 넓게 되어 있는 2층짜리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현장 다 보셨습니다. 첫 번째 현장은 이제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두 번째 방금 보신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현장 뭐 거리는 떨어져 있고요. 또 생활권도 다르고 여러 가지 환경 자체도 많이 다른 곳입니다. 일단 뭐 물론 첫 번째 현장도 숲세권이라면 숲세권이긴 한데 거기는 이제 뭐 맛집이나 뭐 유명한 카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조금 뭐 번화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지금 여기 두 번째 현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용한 숲세권이라고 딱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장의 위치나 뭐 각종 뭐 집의 크기든 여러 가지 그런 조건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죠. 그래서 많은 집들을 보시고 거기에 이제 나한테 맞는, 그리고 내가 원하던 그런 집들을 찾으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 양승호 플래너였습니다.